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이곳에 생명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하늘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삶이 하나님의 작품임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삶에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펼치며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에 내 인생은 명품이다 고백하며 하나님 이 땅 가운데에서 정말 진실된 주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나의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청소년 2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날 주셔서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야외에서 예배드리고 계획하고 준비했지만 하나님 또 이곳에서 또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내 뜻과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그런 일들 앞에 주어질 때 하나님 이 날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꽃을 만드신 주님, 이 땅 하늘을 만드신 주님, 특별히 나를 만드신 주님께서 하나님 우리 계획과 우리의 생각보다 더욱더 높고 더 신실하게 행하실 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을 믿고 하나님 우리를 높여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길 가운데에 날마다 세밀하게 성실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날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른 예배였지만 하나님 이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의 계획과 생각과 다를지라도 정말 더 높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인도하심, 보호하심, 새롭게 하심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임을 기억하고 이 땅 가운데 살아내기를 원하는 주의 자녀 가운데 삶의 자리와 세우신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